매년 39억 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수집하는 어마어마한 의료정보. 그동안은 대부분 보관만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정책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빅데이터 개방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공공데이터를 어떻게 민간과 협업할 수 있을까? 기술과 행정이 결합한 정책이 있다면? 이런 면접 질문에 딱 맞는 창의적 사례입니다. 건보공단은 기존에 쌓아둔 건강검진 기록, 진료정보, 약물 처방, 수술 내역 같은 데이터를 모두 체계화하고 연구기관과 기업이 활용할 수 있도록 빅데이터 개방 포털을 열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냥 공개한 것이 아니라 구조화된 활용 시스템을 설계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개인정보는 철저히 보호하면서 분산 서버로 보안 접근을 가능하게 했고, 연구 목적에 따라 승인 절차를 다르게 적용하며 민간 기업과 기술적으로 연동할 수 있도록 API도 제공했습니다. 덕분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첫째, 병원이 의료 AI를 개발하는데 실제 환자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질병 예측의 정확도가 올라갔습니다. 둘째, 신약 개발 과정에서 실제 임상 타깃을 선정하는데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셋째, 정책 연구에서도 고령사회에 맞춘 만성질환 정책 분석이 더 정교해졌고 보험 사기나 이상 진료 패턴도 빅데이터로 조기에 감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런 사례는 면접에서 이렇게 활용하세요. 공공 데이터를 활용한 창의적 사례를 말해보세요. 이렇게 질문이 나오면 건보공단의 빅데이터 개방 정책은 단순히 데이터를 공개한 것이 아니라 활용 가능한 구조로 설계했다는 점에서 창의적인 디지털 행정의 본보기입니다. 라고 정리해보세요. 또는 이런 방식도 좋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공공 데이터를 R&D와 행정에 연결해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한 정책입니다. 저 역시 행정에서 있는 자원을 다르게 연결하는 사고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처럼 창의력은 전혀 새로운 것을 발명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자원을 다르게 쓰는 방식에서도 나옵니다. 국민건강보험의 빅데이터 개방 정책은 그걸 아주 잘 보여준 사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